방금 거 보자. 내가 어떻게 했는데? 어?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51점 만들었는데? 닥쳐! 나 혼자 할 거야. 잘 봐. 아, 이 말고 솔직히 쩌는 거 많았는데. 아 뭐야, 겨우 이게 뭐야?
일어나세요.
충분히 할 수 있어, 나. 할리우드다. 아, 43점이다. 상대는 47점 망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공격? 공격 리퍼지. 리퍼 건들지 마, 제발. 안녕하세요! 지면 안 돼. 그렇지. 팽탄님 감사합니다. 좋아. 아, 네. 탱 해주세요, 탱. 부탁드립니다. 정말 부탁드립니다. 지면 49점이에요. 감사합니다. 같은 50점대로서 감사합니다. 우리 집은 다 49점으로 떨어진다고. 아, 43점 왜 있는 거야? 아예 물론 나쁜 건 나쁜 거야.
너희 곁을 걷는다.
스텔라 박사님,
<laughs>
얼굴 좀 짜주세요. 당신도 마찬가지네요. 이거 보세요.
아니, 이 개색! 아, 장난이구나? 일부러. 귀엽다. 펀치. 아, 휴, 깜놀했네요. 하마터면 안부를 모를 뻔했어요. 하하, 유후! 정말 다행입니다. 아, 좋아. 빨리 돌려. 이거 1초에 60바퀴 돌면 이긴다던데. 이깁시다, 이거. 저 뭐야, 저거 포즈 보니까 이거 맥크리 같기도 하고. 저거 2층, 2층에 리퍼, 2층. 이거 안 들리는데 얘들 왜 안 듣지, 내 말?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리퍼 대 리퍼 싸움은 질 수가 없지.
이거면 막을 수 있다.
자기는 리퍼만 하면서 힐러 안 한다 욕하는 이성. 내가 언제 욕했습니까? 이게 뭐 또, 야, 이미 잡았잖아. 힐러 했다가 메이로 하니까 당연히 그러는 거지. 헛소리하고 있어. 얘가 다르지. 그러지 않니? 올라갑시다. 저 안에 있어요. 그렇지. 끊어주고. 아, 망령아 늦었다. 망령화였으면 진짜 이거 쓸었을 텐데 이거. 빨리 갑시다, 빨리. 예. 깜짝아. 나 이거 자리야가 왜 저러고 있지 싶었네.
우리의 대결은 아이씨, 마트 새끼 먹었어. 아, 근데 이 종 때문에 여기 있는 거 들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빨리 나와! 아, 깜짝아! 아이, 귀여운 새끼, 이리와. 그렇지, 너의 영혼은 내 것이야. 좋아, 좋아. 안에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안녕? 이건 내 거야. 안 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개빡치네. 아, 저거 너무 아깝네. 거점, 거점, 거점. 아, 혼자 있네, 얘. 아.
죽음을 버텨내면 더 강해진다.
자, 이걸로 일단은 한번 밀을 수 있으니까 좀만 힘내자. 예. 그렇지. 안녕히 계세요. 시발. <laughs> 안 돼! 안 돼! 와, 이거 진짜. 아, 네! 이거 설마사카?
버텨내면
冻住，不许走！
강해진다.
말도 안 돼. 아, 목표 포착 개 같네?
냄새는
일로와.
회복됐다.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갑시다. 저, 들어갑니다. 거점으로.
알겠다.
영웅이여, 영웅은 일어나 죽지 않아요.
그렇지.
대가를 치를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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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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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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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호잇! 호잇! 호잇!
不许走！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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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같네! 때려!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아씨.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아. 하기 애매하긴 해. 체력이 많이 없으니까. 아씨. 뭐 망령아야. 쿨 타임 안 됐어. 됐나? 안 됐을 것 같은데. 넘어갑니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아, 언니! 그렇지. 마주치지 마! 얘들아, 제발, 제발.
목표를 포착.
아, 제발, 얘들아.
적들의 영혼을
아씨. 아니.
얘들아! <laughs> 뒤져 있으면 어떡하냐, 이 개!
1라운드 종료.
아, 나 진짜 우리 팀 진짜, 아.
공수 변 점수 0대 0.
바꿔라. 나 말하는 거야, 나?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메이. 그래, 메이 좀. 수비 메이 하자. 아, 수비 이거 하자. 아. 괜찮아요. 이제부터 잘하면 되죠. 예. 족같네. 에휴. 자, 빨리 박아주세요, 레디. 예. 아, 나가고 싶어, 진짜. <laughs> 나가도 될까나? <laughs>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갑시다. 예. 괜찮아요, 여러분들.
뭘 꿈을
저는 잘하기 때문에 저는 만족합니다. 저희 팀원들이 저보다 못하네요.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들. 우리 존나 화이팅해서 아, 승자 결정전까지 가요. 떨어지면 49점인데 이보다 더 못한 팀 만날 수 있잖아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조심하자. <laughs> 바스티온 괜찮아. 여기서 딱 여기서 막으면 좋아. 그래, 바스티온 잘 쓰여. 네, 바스티온이 그렇지. 이런데 와, 이런데 진짜 개빡치는데. 오케이,
5,
여기서 있겠습니다. 원래 바스티온 여기서 딱 조절돼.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가자.
A 거점을 수비.
오케이, 화이팅! A 무조건 막아야 돼. A 뚫리면 지는 거야.
드릴까요?
얘들 막 오디바 그딴 거 하면 죽여버릴 거야 진짜. 뒤로 뒤로 뒤 뚫려서 뒤.
시간 딱 맞췄어.
아, 나 진짜 저거 어그로 끌렸네. <laughs> 씨발. 얘가 죽였다고 나를?
시간 딱 맞췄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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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버텨내면 더 강해.
그렇지, 바스티온. 그렇지. 힘을 내! 바스티온 힘을 내! 죽었네? 그럴 순 없어! 아니, 그럴 순 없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다음, 다음. 그렇지, 그렇지. 저 안쪽에 쏠자. 일로와, 새끼야. 일로와. 도망가. 아빠 마왕이들 따라와요. 당신이 한 짓을 아나봐요. 심판의 시간이 다가와요. 아빠 마왕이들 따라와요. 안 오네. 뒤치기 각이고. 아, 뭐 돼지 새. 잘 쏘네? <laughs> 잘 쏘네? 잘 쏘면 뭐 됐지 뭐. 솔직히 왼쪽 봤는데, 빨리 태어나, 제발 나 빨리 태어나게 해줘요, 제발.
그래서 돌아왔다. 거점을 뺏기고 있다.
영웅이여, 영웅은 일어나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죽어, 죽어.
탁월합니다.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처먹어, 씨발놈아. 아니야, 아직 50이야, 50. 50이야, 50. 제발 보여줘, 제발 보여줘. 앞에 숫자 내가 5라고 말해줘. 5, 5, 5, 5다! 아직 50이야. <laughs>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남았구나. 이 기회를 꼭 잡겠습니다. 네. 예. 다행이다. 아, 조지자. 제발 진짜. 제발. 제발 괜찮은 애들 걸려라. 제 부탁이야. 아, 여러분 진짜 솔랭 이거 혼자 하는 거 진짜 개빡치는 거 같아. 혼자로 60점대 어떻게 가냐 진짜. 아, 뭐야. 전 괜찮잖아요. 리퍼만 고집한다고 하는데 리퍼를 가장 잘하는데 뭐 어떻게 해. 내가 못 찾는 거야 그러면? 아, 망했다. 내가 싫어하는 배. 다 50점들이. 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일단은 다 50점들이야. 오케이. 공격, 공격 역시 리퍼지 뜨엿. 안녕하세요! 이거 지면 49점입니다. 화이팅!
아, 저 새끼도 분명히 죽으면 그걸 거야. 네, 든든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든든하네요. <laughs> 치면 안 돼. 치면 안 된다고. <laughs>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아, 플레인이고 왔습니다. 좋았어. 여기에 20점 한 명 추가. 그리고 여기에 19점 한 명 추가. 그리고 아까 메이 어딨어? 메이 어딨어? 메이 여기 있네. 뒤져. 자리야도 좋은데. 자리야 있어. 자리야. 자리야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당신 어떻게 된 거죠?
같이 우리 큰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헤헤. 아니, 트레이서 괜찮긴 해.
훈련대처럼 하면 됩니다.
잘하는 트레이서 빡치거든.
머릿속에
근데 문제는 50점대의 트레이서는 그다지 별 실용이 없다는 거야. 60점대라면 달라. 70점대라면 미쳐! 환영이야. 하지만 이 점수대에 그거는. 가자. 저 옆으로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막고 있는 거 아니야? 왼쪽 조심해요. 메이. 있네요, 있네요. 나쁘네. 안 김어디? 응? 김어디? 응, 잘했다. 거점 쪽 갑니다. 어딨어, 어딨어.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좋아, 좋아. 아, 나 체력 없는데, 이거. 아니, 내 거 있네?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솔저 새끼. 그렇지. 저, 거점 와주세요. 그래, 리퍼 무섭거든, 씨발. 저 리퍼 잘합니다, 여러분들. 무시하지 마세요. 살짝 화나니까요. 그렇지. 뭐야. 족같은 새끼를 뿌야. 뭘 봐. 그렇지. 저 라인하르트 개피, 라인 개피입니다. 라인 개피. 나이스. 전설 조종기 피해. 응. 일로와. 뭐야? 게임 때리면서 데미지 올려주고. 그렇지, 가자. Go go go, 바로 go, 바로 go, 바로 go. 제가 잘합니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아뿌요. 자, 회전초밥 탑승해볼까?
왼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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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 엥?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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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그렇지, 내 거야, 임마, 이 돼지 새끼야. 지금? 됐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영웅은 죽지 않아.
Go, go! 거점, 거점, 거점!
대가를 치를.
야! 안 돼! 안 돼! 야! 그렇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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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너 이 새끼 나 쏘면 뒤진다. 족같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어! 아니, 김오찌가! 김오찌! 어쩔 건데, 돼지 새끼야. 그렇지! 와, what's up! What's up? 아, 못 죽였다, 대헷! 괜찮아, 일로와. 한 대만, 어? 어, 가, 어, 가. 아유. 하지마, 이걸 내가 메르시가? 씨발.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이거 우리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말로 끝을 내주지. 위치 변경.
괜찮아, 잘하고 있어. 어. 왜 저래? 돌았나봐. 오케이, 빠져, 빠져. 오케이, 오케이.
공격받고 있어.
송주 포지션은 뒤로 가지고. 오케이. 뭐야, 다 죽었네. 아, 쏘지마, 쏘지마. 건방진 새끼, 넌 뒤졌다, 일로와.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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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씨, 이따 봐. 먹어주고. 한번, 오케이.
궁극기가 준비됐다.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장전해주고 저 밑쪽 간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위치 변경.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자, 궁 씁니다, 궁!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잘못 들어갔어! 아, 방벽이야!
영웅은
나이스, 바라시!
대가를 치를 뿐.
죽여 죽여! 개새끼! 뭐야 이 새끼가! 호래비가 되어라! 어이! 그렇지! 너나 죽어 이 호러 새끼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영광 너는 무슨 대가리네! 에? 어허. 어허. 이거 위험한데? 4분 남아있긴 한데 이거 우리가 막는 것도 해야 되니까. 갑시다.
저기 저기야.
아, 잘못했다 씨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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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冻住，不许走！
아, 뭐야, 나 어딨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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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빠져 빠져 빠져. 여기 있는 거 내꺼 먹어주고. 그렇지. 와, 진짜 저 어떻게, 저 2층에 잡아야 돼요 저거. 포탑 포탑 포탑. 아, 저거 때문에 큰일 났네 이거. 궁술 때 너무 아깝다. 아. 잘하고 있어. 아. 잘하고 있어 머독이. 잘하고 있어. 아이, 쿨이구나. 아, 깜빡하네 자꾸.
있어요. 조심하세요.
포탑 2층이요. 그렇지. 왼쪽 왼쪽 왼쪽. 어디에?
잘했어요.
고마워요.
있어요.
따라오지 마. 좋아, 일단 이거 한 다음에, 아, 이거 쫄로 안 가? 아, <laughs> 잠깐만. 아, 쫄로 안 가지 이거? 아, 개같네 진짜. 이거 뒤로 혼자 가겠습니다. 밀어볼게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난 나를 믿네. 누구보다도 나를. 날 안 보면 돼. 괜찮아, 이거 충분해 충분해. 언제 썼어 그거? 용광로 씨발. 아, 용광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나도 살면 좋은데. 아! 아, <laughs> 아, 야, 이거 못 미겠는데 이거?
끝을 내주지.
아, 진짜 내가 너무 깝쳤다 진짜. 아, 내가 지금 혼자 나댔어 이거.
뭐야, 뭐 해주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머독이 큰일 났다. 사금이지만 큰일 났다. 이것저것만 먹으면 되는 건데. 머독아, 머독아, 포탑 좀 잡아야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갑시다, 갑시다. 저 궁원입니다, 궁원. 좋아. 아, 또 포탑 쩌지랄라 또. 아, 개빡쳐. 슬슬 올라와요. 아니, 힐이 없네. 어떡하냐 진짜. 궁극기 써야 되는데. 아씨. 호! 아, 형아! 형아! <laughs> 들어가, 들어가!
대가를 치를
들어가! 졌다. 궁극기 2개 먹었다. 아씨.
위치 변경.
아니야, 혹시 몰라! 머독아! 늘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야! 와, 나 진짜 얘들 너무 장난 없다, 쏘는 게. 자, 뭐 하려면 집중 호우야, 집중 호우. 아, 나 진짜 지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야, 괜찮아. 잘하고 있어. 트레이서 좀 바꿔, 이 호러 새끼야! 트레이서 이제 단 걸로 해! 트레이서 말고 딴 거 하면 안 되나요, 이제? 이미 늦었네요. 아, 트레이서를 진짜 좀. 드디어, 뭐.
영웅은 죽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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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메이 꺼져! 아.
1라운드 종료.
아니, 트레이서 안 바꿔. 진짜. 트레이서 딴 거 바꾸면 안 돼요?
점수 1대 0.
씨발, 저기를 어떻게 트레이서 쳐 들어가려고.
공수 변경.
아, 저 사금이에요, 사금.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씨발, 진짜. 아. 아. 그니까 바꿔야지.
그니까요. 저 사금입니다. 사금. 아, 이 호루 새끼만 안 봐. <laughs> 아, 괜찮아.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팀원이 진짜 많이 없네요. 추천 2470개 고맙고요. 더 눌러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면 49점 떨어지고요. 제 오버워치 지웁니다, 씨발. 아, 나 진짜 뭔 49점이야. 아, 내 실력 진짜 60점대라고. 레알? 아니요. 레알은 아닙니다. 레알은 마드리죠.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60점대인데 내 실력은 진짜. 아, 내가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데. 아, 괜찮아, 막자.
적의 공격까지
아, 우리 형은 그거죠. 팀끼리 돌리잖아요. 그거는 솔직히 점수가 아닙니다. 예. 전 팀끼리 팀 매칭 그거 별로, 예? 저는 솔랭이기 때문에 다른 거 취급 안 해요. 예. 여기로 분명히 온다. 아. 와라, 와라. 와라, 한번 맞아보자. 아. 아, 근데 빨리 사라져! 여기서 들킨다고, 여기 있는 거!
3, 2,
제가 이 오른쪽 볼게요. 날라오는 거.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온다, 온다. 디바! 파라, 파라, 파라. 아니, 안 보였잖아. 아, 보였네? 아, 나 개빡치네! 아니, 이게. <laughs> 파라 왔어요. 아, 보이네, 이게. 야, 나 이렇게 안 보인 줄 알았는데 다 보이네? 아, 이거 날라올 때 그냥 쏘면 이게 그냥 알아서 떨어지는 건데, 진짜. 아, 나 진짜 디바 소리랑 헷갈려서. 아, 진짜 개빡치네, 진짜. 아, 총 진짜 개빡치네, 진짜. 짜증나네. 빨리 갑시다, 여러분들. 괜찮아요. 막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죽음을 맞이해라.
충분히 막을 수 있죠. 일로와. 2층, 2층. 잡았어요.
冻住，不许走！
오케이. 안돼, 안돼. 여기 하나 있지. 오케이. 씨발. <clears throat> 아, 이거 일찍 이렇게 뭐, 빨로 했어, 이거? 아니, 빨로가 아니고 빨리 밀렸네, 벌써.
다시 해볼.
아,
적이 거점을
벌써 밀렸어, 이게, 이렇게. 아,
새로운 수비 지점.
마치 내 하이라이트?
위치 변경.
<laughs> 마치 내 하이라이트? 벌써 이렇게 왔어?
목표를 포착했다.
이거 내가 빠져야 돼. 아.
뺏기고 있다.
와. 안돼, 아니, 그거 비벼야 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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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졌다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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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포기하지마, 포기하지마.
패배.
아니 뭔 씨발 진짜. 뭘 수고를 해.
목표를 포착했다.
아, 야, 트레이서가 바꿨으면 좋았다 진짜. 트레이서가 파라나 그런 거였으면 좋았다. 난 당당하다 자추.
탁월.
난 장당해. 나 사금이야, 사금. 이걸 누가 인정, 이건 내가 인정 안 하면 안 돼. 잘 보고 있어? 그럼 잘해, 이 개새끼야! 이 개 족같은 새끼야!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내가 패전병에겐 관심이 없거든. 다음에 볼 땐 잘 좀 하자. 뒤지기 싫으면 진짜. 개어쩌니 고맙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멈춰, 멈춰, 멈춰. 씨발. 라인이야? 아, 미안해, 라인아. 진짜 미안해, 라인아. 라인아, 미안해. 고마워. 덕분에 그나마 버텼던 것 같아. 가자. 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과 유튜브 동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오케이.
와이키에 진입합니다.
아, 40점대 새끼들. 아, 씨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는 역시 정크랫 정크랫 한번 하자. 안녕하세요. 정크랫 가자. 아. 좋아, 레벨 100짜리 있다. <laughs> 여러분 이겨서 우리 꼭 50점대 넘.